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음, 리딩파워 주제별 완성 일 강 칠 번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첫 번째 문장부터 좀 보면요. 여기서 이제 Fahrenheit라는 단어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게 화씨란 뜻이죠. 우리는 이제 Celsius라고 하는 섭씨를 쓰고 있고 미국은 보통 화씨를 쓰고 있죠. 예, 그거 화씨라는 거 알아두시고 이 화씨라는 단어를 만든 사람, 여기 나와 있는 Fahrenheit Temperature Scale, 이 스케일이란 단어도 눈금이란 뜻이에요. 예, 그래서 화씨, 온도, 눈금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음, 이것을 창조한 사람이 바로 이 가브리엘 다니엘이란 파렌하이트라는 사람인 거죠. 동격인 거죠. 이렇게 동격이고요. 주어가 Fahrenheit, 동사가 discovered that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예, 그러니까 화씨 온도 눈금의 창시자인 가브리엘 다니엘 파렌하이트는 that 이하를 발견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 여기가 중요합니다. Salt mixed with ice. 주어가 일단은 salt가 주어고요. 동사가 create예요. 그래서 s가 붙어 있죠. 잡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된 부분이죠. which 음, is가 되겠죠. which is 이렇게 아니면은 that is 이런 식으로, 그죠? 생략이 되어 있고 어, 아니면은 그러니까 생략을 하려면은 which is를 다 생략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mixed만 남겨놔야 되고 아니면은 어, 다 써야 되고요. which is를. 그래서 어설프게 여기다가 which 이렇게만 써놓고 시험에 나와요. 요건 안 되는 거죠. 어, 요걸 좀 주의하시고요. 그다음에 해석을 해보면 소금, 어떤 소금이냐면 섞인 거죠. Ice, 얼음과 섞인 소금이 create a solution. Solution은 여기서 해결책이 아니라 뭐죠? 용액이란 뜻이죠. 우리가 과학할 때 용액 옆에 S가 써 있죠. 그게 솔루션이라는 거예요. 예. With a lower freezing point than the water alone. 이게 뭔 말이냐면 물 혼자보다 이거죠. 물 혼자보다 더 낮은 빙점. Freezing point라고 하는 것은 빙점이 되는 거죠. 어, 빙점이라는 건 다 아시죠? 어, 어는 지점이를 말하는 거죠. 어는 정도, 어는 정, 어는 정도가 아니라 어는 지점, 음, freezing point. 그러니까 물이 혼자 있을 때보다 물 혼자 있을 때보다 더 낮은 어는 점을 가진 그런 용액을 소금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어, 도로가 얼었을 때 소금, 염화칼슘 뿌리는 거. 그죠? 음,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얼음과 섞여 있는 소금은 만들어낸다, 용액을. 근데 어떤 용액이냐 하면은 물이 혼자 있을 때보다 더 낮은 빙점을 가지고 있는 용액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것을 발견한 사람이 바로 이 파렌하이트라는 사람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thus는 그래서가 되겠죠. 따라서. 같은 말로 hence 정도는 꼭 알아두시고 물론 therefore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salt, 어, 소금은요, causes snow and ice to melt. 자, cause 다음에는 to부정사 반드시 알아두시고, 이 물과 얼음이, 그러니까 아니죠. 눈과 얼음이 to melt, 녹도록 유발한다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대부분의 locality는요, locality 그냥 지역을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지역들은 haven't found, 발견하지 못했다. A better way, 더 좋은 방법을요. 뭐 할 수 있는 방법이냐 하면은 to remove. 자, 이제 way는요, 항상 뒤에서 to부정사가 꾸며준다. 알아두셔야 한다고 했고요. To move, to remove ice from roadway and sidewalks than salt요. 그러니까 소금보다 roadway니까 음, 길이죠. 차도. 그 다음에 sidewalk는 인도. 차도와 인도에서 어, 물을 제거할 수 있는 더 좋은 방법을 찾, 발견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직까지는 소금이 최고의 방법이다. 이런 뜻이죠. 그죠? 자, 소금은 또한 효과적인데 이거는 is effective in ing 이런 정도로 숙어처럼 좀 알아두세요. 그래서 in ing는요, 항상 공부할 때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해석하세요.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네, 그리고 keep A from ing. Keep A from ing죠. 이 keep 대신에 prevent 쓸 수도 있죠. 아니면은 stop. 아, 물론 쓰려면 ing 붙여야 되겠지만. 그래서 keep A from ing 무슨 뜻이에요? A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라는 뜻이죠. 예, 그러니까 얼음의 딱딱한 덩어리, hard packs니까 얼음의 딱딱한 덩어리가 from forming, 형성되는 거, in the first place는 애초에 이런 뜻이죠. 이건 애초에. 아예 애초에 어, 얼음의 딱딱한 덩어리가 형성하는 것을 못하게끔 막는데도 효과가 있다 이런 뜻이죠. 이 문장은 좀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이 문장은 외워둬도 좋은 문장이고요. 이렇게 keep A from ing 나왔고요. in ing 나왔고. 됐나요? 자, 그 다음 while. 자, 여기서 while은요, 뭐뭐 하는 동안이란 뜻이 아니라 뭐뭐 되었지만 이런 뜻이에요. though의 뜻이에요. though. 여기서 while은 though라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a number of네요. 많은 이란 뜻이죠. the number of 아닙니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이제 좀, 좀 알아야 되겠고요. A number of 많은 이란 뜻이고 같은 말로 countless, 셀 수 없이 많은이죠. 그 다음에 numerous 이런 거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수동태네요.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까지 음, 볼까요? 여기도 좀 중요한데 많은 화학 물질들이, 여기서는 화학 약품들이 have been developed요. develop은 개발하다라는 뜻이니까 화학 약품들이 개발이 된 거니까 수동태. 그 다음 to melt ice. 여기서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일 때는 to부정사 쓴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다시 보면 얼음을 녹이기 위해서 되게 많은 화학 약품들이 발명, 발명되어 왔지만, 개발되어 왔지만 그래도 여전히 소금은요, remain은 여기는 훨씬 더 값싼 대안이다 이렇게 써 있지만 해석을 좀 더 정확하게 해보면 remain은 뭐뭐인 채 남아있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리고 alternative 이게 이제 대안이라는 뜻이고 훨씬 더 싼, 훨씬 더 싼 대안으로 소금은 남아있다. 네, 그러니까 다른 것들을 화학약품을 개발해서 얼음을 녹이려고 되게 열심히 하고 있지만 여전히 소금이 짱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네, 기억하시고. 자, 그러면 why don't all localities? 자, 왜 모든 지역들이 use salt, 소금을 사용할까 하지 않을까 이거죠. Why don't, 여기서는 why don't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왜 하지 않는가 이런 뜻입니다. 왜 하지 않는가. 예. 그래서 그리고 여기 또 to부정사는 to treat은 뭐뭐 하기 위해서, 빙판길이죠. 예, 빙판길을 처리하기 위해서 왜 모든 지역들이 다 소금을 사용하지 않는가. 보통 소금을 사용하긴 하지만 어떤 문제들이 있었냐면 ecological problem, 생태학적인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도로에다가 소금을 뿌렸을 때 어, 동물들이나 식물들한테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생태학적인 문제들이 have led. 자, 이거 lead A to B. lead A to B예요. 이거는 직역을 하면 생태학적인 문제가 lead A to B는 A가 B 하도록 이끌다라는 뜻이죠. Some cities, 몇몇의 도시들로 하여금 to ban the use of salt completely, 완전히 소금의 사용을 금지하게끔 이끈 거죠. 생태학적인 문제가 이렇게 이끈 거예요. 이 도시들이 금하게끔 이끈 거죠. 그러니까 이건 수동태가 나오면 안 돼요. 능동태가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서 have been led 이거 안 돼요. 아시겠죠? 얘네가 이끈 거니까 능동태. 그리고 A to B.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completely는 완전히. 여기서 ban을 꾸며주는 겁니다. 요거 여기를 꾸며주는 거라서 부사가 나와줘야 되겠고. 그래서 어떤 도시들은 왜 사용하지 않는가? 어떤 도시들은 생태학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소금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다. 뭐 이런 뜻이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ban은요, 금지하다라는 뜻인데, 어, 금지하다는 뜻일 때 forbid 이거 꼭 알아두시고, 어, 그리고 어, 또 뭐 있어? 아, 제가 생각이 안 나네요. 여기 있죠. prohibit. 예. 요거 두 개는 꼭 알아두세요. 금지하다라는 뜻입니다. 동의어 꼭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 소금은요 또한 유발한다. corrosion. corrosion은 부식이죠. 부식. 음, 요런 문제가 좀 있다는 거죠. Vehicle은 자동차, 포장도로, 다리, 그 다음에 unprotected, 보호받지 못한 철강, in surrounding structure니까 그 주변 건물이죠. 주변 조직에 어, 보호받지 못한 어떤 철강들, 강철들의 부식을 초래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있다. 그래서 소금을 되게 좋긴 하지만 소금을 못 쓰는 이유도 알아두셔야 되겠죠. 생태학적인 이유와 부식이 되겠죠.
네, 네, 부식은 또 하나 알아둘게 erosion이라는 단어 알아두세요. erosion, 이것도 부식이란 뜻이고요. 됐나요? 네, 어렵진 않고요. 단어랑 어법 제가 찝어준 거 정도만 말씀, 어, 공부해 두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흐름만 잘 봐두세요. 오케이, 여기까지 일 강의 칠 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